Click on Zombie Apocalypse.
네, 안녕하세요. 존보입니다. 네, 지금 제가 이제 고향에 와가지고 고향 컴퓨터라 보니까 마이크 자체가 별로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데 약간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 점은 좀 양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뭐 이 영상은 제가 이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이제 차트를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함에 있어서 절대적인 지표가 될 수 없음을 알려드리고요. 이제 매수가와 매도가를 따로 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본인 판단 하에 결정하셔서 매매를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뭐 영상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 일단 이번 영상은 뭐 종목을 한두 개 정도만 하고 나머지는 이제 토요일 저녁, 늦은 저녁이나 아니면 일요일 뭐 오전, 뭐 하여튼 일요일 중으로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다 올려드릴 거니까요. 안 올라오신다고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기다려 주시면 제가 다 업로드를 해드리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오늘 이번 영상은 이제 유바이오로직스를 좀 깊게 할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와, 씨, 내가 뭘 본 거지? 약간 이런, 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좀 차트, 차트를 이제 엘리어트 파동으로 좀 많이 이제 경우의 수를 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럴수록 많이 봐야겠죠, 일단은. 그리고 왜 제가 이렇게 많이 하냐면은, 일단 제가 이제 누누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차트는 일단 얘는 후행지표예요, 여러분. 후행지표라고요. 얘가 만약 여기까지만 우리가 봤으면은 어, 야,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뭐 다음에도 이렇게 빨간 색깔 양봉이 이제 나올 수 있겠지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데, 다음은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다음 주는 뭐 이렇게 음봉이 나와버렸죠. 이것처럼 이제 우리는 얘가 뭐, 뭐 솔직히 뭐 엘리어트 파동 이제 황금비율 이용, 이용하면 얘가 이제 언젠가는 하락이 나오겠다는 건 예상을 하겠지만, 뭐 여기서 조금 더 나올지 안 나올지도 뭐 몰랐던 거였죠. 근데 이제 나와 보니까 얘는 여기가 뭐 삼 파나 오 파겠구나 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거지, 그 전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는 이제 그 후행 지표이기 때문에 우리는 후행 지표이기 때문에 우리는 얘가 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경우의 수를 많이 둬서 이 경우의 수만큼 우리는 이제 그, 그에 따른 대응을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예상을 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경우의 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럼 일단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유바이오로직스는 일단 먼저 주봉으로 볼게요. 일단 여러분 주봉으로 보면 뭐 여기가 C겠죠, 여러분. 당연히 이쪽이 C. 그럼 일이 뭐 어디 정도 될까요? 한 여기나 여기 되겠죠, 여러분. 여기 아니면 여기죠. 그럼 여기가 이가 될 거고, 그렇죠. 그럼 여기, 여기를 딱 보면은 뭐 삼으로 볼 수 있어요. 이게 첫 번째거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여기가 사겠죠, 여러분. 그럼 이제 얘가 오가 남은 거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뭐 오가 나오려면 얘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되겠죠, 여러분. 그러면은 한, 음, 한 정도는 가야겠죠, 여러분. 그래도 여기 똑같이 가거나 한 정도는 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일 번 이제 방식으로 보면. 그리고 두 번째예요, 여러분. 두 번째. 두 번째는 뭐 C는 똑같아요. C는 똑같고 뭐 일, 이까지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일, 이로 이제 똑같고, 이제 요거, 여기서 이제 얘를 삼으로 보는 거예요. 삼 보고 아까도 똑같았잖아요. 삼으로 보고 여기가 사가 아니라 여기가 사가 아니라 여기까지를 사로 보는 거예요. 일단 사가 아직 진행 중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세 번으로 끝나니까 하락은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여러분. 얘가 아직 사가 진행 중일 수 있다라고 염두를 하는 거예요. 그럼 뭐 이십일 일 같은 경우에 만약에 뭐 백만 주 정도 이제 신주인수권 행사로 이제 던지면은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일단 사. 그래서 요게 뭐 요거에 대한 대응은 좀 이따가 일봉으로 봤을 때 일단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잠깐 요렇게 볼 수도 있고, 만약에 또 세 번째예요. 또 주봉 많죠. 세 번째 보면 이 C고 여기가 일이고 이겠죠, 여러분. 그러면 일단은 얘를 이제 뭐 삼, 사, 오 해가지고 이까지 오를 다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일 파 길이가 이 정도밖에 안 되기, 상승폭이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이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삼, 사, 오까지 나온다, 나왔다고 보는 거예요. 삼이랑 사랑 오랑. 그리고 이제 여기를 뭐, 뭐 A, B, C까지 다 합친 그거로 보는 거죠. 그 음봉, 조정으로 보는 거죠. 마지막 C까지 다. 그럼 다시 얘는 일로 시작했다 보고 뭐 이 나왔고 이제 뭐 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얘는 상승을 한다는 거겠죠. 아니면 이가 안 끝났거나 이가 더 가거나. 그렇죠, 여러분. 뭐 이렇게 이제 주봉은 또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네 번째 마지막으로 보면 일단 뭐 여기 C이고 똑같이 일, 이고 이제 음 여기까지를 오로 보되 여기를 A로 보고 여기를 B로 보고 이제 이 C가 나오는 중이다 라고 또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주봉으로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자세한 거는 이제 일봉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봉으로 보면 네 번이 나오는 거고요. 자, 일봉으로 볼게요, 여러분. 일봉으로 보면, 자, 첫 번째 여러분, 뭐 C가 여기면 어, 일, 뭐 이, 그 다음에 뭐 여기까지 삼 봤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사로 보는 거예요. 사로 봤는데 얘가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오라고 생각은 좀 안 듭니다. 왜냐면은 오의 모양이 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수렴형으로 가는 경우는 많은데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조금 약간 ascending triangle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음, 이거를 오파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그래서 얘는 이제 오파 중인 거는 좀 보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일, 일봉으로 보면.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가 삼이고 얘가 어, 여기까지를 어, 아, 삼이 아니고 여기가 여러분 여기가 오로, 여기를 오로 보는 거예요. 일단 오로 보고 이제 여기까지를 뭐, 음, 어떻게 볼까요, 여러분? A로 볼까요? 네, A, 그리고 여기가 B, 여기를 C까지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일이겠죠, 여러분? 일이고 얘가 이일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이일라면 요 밑으로 가면은 안 돼요. 일단 요 밑으로는 여기, 여기 C라고 생각하는 요 저점보다는 낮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얼마냐? C가 저점이 이만 천 원. 그러니까 이 상황은 일단 얘가 이라면 여러분 이만 천 원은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 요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중요해요. 중요해요, 이거. 네. 그 다음은 여기가 삼이고 얘가 사, 아직까지, 아직 사가 진행 중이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냐? 뭐 이렇게 A, B, C가 나왔다가 연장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X가 나오는 거죠. X가 나와서 뭐 이게 뭐 여기, 여기까지 전부 다 A인지 아니면 A, B, 그 다음에 C로 이렇게 나오는 건지 이런 식으로 하면 얘는 이제 거의 C가 다시 나왔다고 뭐 생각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렇죠. 그럼 이제 얘는 상승이 이제 나와야 될 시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 나오면은. 그렇죠. 이제 요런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음, 얘가 삼이고 아직 사라고 봤을 때 여기까지를 전체 A로 보고 여기까지 전체를 이제 B로 보는 거예요. 여기를 왜 B로 보냐? 일단 얘를 나눠보면 이제 고점은 거의 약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고 이제 저점을 한번 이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ascending triangle랑 비슷하죠. 저점은 높여가는데 고점은 이제 이렇게 평행한 거. 요럴 때는 이제 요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나올 수 있겠죠, 여러분? 그렇죠. 이제 보시면. 뭐냐면 거의 이제 B파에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어차피 요 하락 자체가 뭐 B가 이제 뭐 나온다고 보여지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뭐 사 파 중에서도 사도 A, B, C가 나눠져 있어요. 이게 무조건 일, 이, 삼, 사, 오, A, B, C에서 이 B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조, 같은 조정에서도 A, B, C가 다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 안에서 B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일단 그렇겠죠, 여러분. 그러면 얘가 만약에 B면은 사의 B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얘가 지금 여기를 찍었죠, 여러분. 그러면 여기를 아마 갈 거야. 여기 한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 가면 얘가 만약에 사의 B면은 여기를 맞고 내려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얘가 B가 아니면 일단 얘는 넘어가겠죠, 여러분. 넘어가면 얘는 뭐, 뭐 삼 파나 아니면 뭐 오 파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될 거라고요. 여기 이제 사를 이제 끝내고 뭐 오가 나오든 아니면 여기서 다 끝내고 일, 이, 삼이든 그렇겠죠, 여러분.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얘랑 그 다음에 이만 천 원. 요, 요거를 이제 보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아, 네. 그리고 너무 많이 하면 이제 헷갈리니까 이제 뭐 중요한 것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 얘가 뭐 일이고 여기 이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냐, 아니면 이 전체를 사로 보냐. 그렇죠. 이 사 중에서도 얘가 하나 A, B, C, X, A, B, C 이렇게 이제 끝 마무리를 짓냐, 아니면은 이제 A고 얘가 전체가 이제 여기를 B로 보고 얘가 여기 이만 칠천 뭐 한 오백 원 정도가요. 요 밑으로 요거를 못 뚫으면 얘가 C가 나오냐, 뭐 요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또 아니면 마지막으로 아니면 이제 여기까지를 사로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를 사로 보고 여기서 이제 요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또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일단 얘가 이만 칠천오백 원을 넘냐, 아니면 여기 이만 천 원을 깨냐, 이제 요거를 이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솔직히 여, 여기 안에서 노는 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지금 별 의미가 없고, 얘가 이제 확 하락이 돼가지고 이만 천 원을 깨면은 얘는 이 파가 아니고 뭐 C가 남았다든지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사의 C가 나온다든지. 근데 얘가 이거를 넘으면은 얘는 이제 어쨌, 어쨌든 뭐 오 파가 나오든 아니면은 이제 삼 파가 나오든 뭐 그렇게 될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거고, 뭐 오늘은 일단 호재가 나왔음에도 얘는 지금 좀 매도세가 마지막에 강해지면서 이제 음봉이 나와버렸어요. 영망치로. 그래서 딱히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좋아 보이진 않고, 이제 다음 주도 웬만하면 하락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양봉 도찌가 나오면서 어제 말씀, 말씀드렸을 때, 어제 아래인가요? 네. 얘는 이제 상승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이만 오천 원을 지지 못하고 내려오면서 이제 음봉으로 마무리했어요. 거래량이 좀 터지, 조금 터지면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는 제가 그렇게 긍정적으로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도 사, 살짝 밀릴 수도 있고, 이십일일 날 이제 뭐 어떤 투매가 나오든지 아니면 백만 주를 다 던지던지 신주인수권 때문에 그렇게 뭐 보면 될 것 같고, 어, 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오늘 좀 사줬는데, 음, 이제 올라, 오르다 보니까 아마 개미들이 붙었을 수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 일단 기타 범위는 계속 조금씩 사고 있었기 때문에 얘네들이 개인들이 월요일날 던질지 아니면은 이제 다 받아 먹을지는 한번 월요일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뭐 이제 번외로 제가 차트 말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수렴형으로 수렴형으로 가면은 뭐 이렇게 반으로 나눠 보면은 일단 얘는 거의 끝자락까지 왔어요. 수렴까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가 다음 주가 엄청 중요한 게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전에는 이게 여기가 없었으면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 못 그리지? 잠시만요. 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을 수 있겠죠, 여러분. 뭐 이때도 아래 위로가 중요한 것 같았는데 일단 한 번 더 나왔어요. 이제는 이제 거의 막바지에 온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레고캠 볼까요, 여러분? 레고캠. 레고캠 바이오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얘가 지금 뭐 파동이고 뭐고 지금 이렇게 수렴이 이제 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이 나왔고, 얘가 여기를 이제 넘냐 여기를 밑으로 가냐 내리냐 했는데 얘는 내리지 않았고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올라와서 요걸 뚫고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만큼 칠만 천육백 원까지. 그거랑 비슷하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유바이오도 지금 비슷한 상황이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뭐, 넷, 다섯이 해가지고 넘을지 아니 못 넘을지, 수렴형으로 해가지고 얘가 밑으로 갈지 위로 갈지. 뭐, 야, 존버야, 주식은 당연히 위로 가거나 밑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겠죠? 근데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몇 번을 이제 해서 뭐 다른 것들을 했고, 일단 그 라인을 잡았잖아요. 이만 천 원, 그 다음에 뭐 이만 칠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요거를 잡아놨기 때문에 우리는 뭐 대응을 그만큼 할 수는 있겠죠. 얘가 무슨 파가 나왔다, 무슨 파가 나왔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좀 숙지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봉도 좀 봤거든요. 분봉. 마지막으로, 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분봉을 한번 볼게요. 네, 시간이 없어서 제가 미리 그려놨는데, 이렇게 이제 육십 분봉이거든요, 여러분. 육십 분봉. 이제 뭐 C에서 일, 이, 그 다음에 삼, 사, 오, 그 다음에 A, B, C, 그리고 일, 그리고 이 파가 있죠, 여러분. 이 파, 이 파 중인 거예요. A, B, C, X 연장이 나오는 거예요. 연장. 다시 A, B, C 이런 식으로. 뭐 요게 좀 정확하겠죠. 일단 분봉으로 봤을 때 제가 뭐 잘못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제 눈에는 얘가 이 파가 좀 진행 중인 걸로 보입니다. 일단은 분봉으로 보면 엄청 세세하게 봤을 때죠. 일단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가 일이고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파인 걸로 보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가 일인지 이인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일이고 이인지 뭐 아까 전에 우리는 봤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뭐 조금 더 흐를 수도 있지만 이만 천 원은 지켜줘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딱히 지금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구간이에요. 아직 얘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구간이기 때문에. 하지만 월요일날 얘가 하락이 좀 나온다 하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지지를 어디까지 하는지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얘는 재료가 많잖아요, 여러분. 재료가 많아요, 지금. 뭐 코로나 키트 새로 식약처에서 허가가 났고, 얘가 뭐 계약을 어디 해외 수출 계약 공시나 뭐 그런 게 뜨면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톡스 뭐 삼상도 있고 뭐 재료는 많아요. 돼지열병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코로나 백신도 지금 개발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펄이 이제 재, 재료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존버를 해도 무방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네.
원래 좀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일단 이제 영상을 좀 벌써 이십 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여기까지로 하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다른 것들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좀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오늘 좀 유바이오로직스를 좀 매우 깊게 한번 파봤는데 여러분들이 좀, 어, 머리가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를 좀 하세요, 여러분. 그냥 저한테도 좀 가르쳐 주시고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그렇죠. 네, 어쨌든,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제 좋은 주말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